잘하면 선수 탓, 못하면 감독 탓을 하던 베트남이 돌연 이천이십사 미쓰비시 일렉트릭컵에서 우승을 하였습니다.
Khán giả và xin chào trường quay ạ. Đang cảm nhận được không khí này không ạ? Việt Nam! Việt Nam!
우리는 이 영상을 지켜보던 중 이상한 점을 눈치챌 수 있었는데요. 바로 앞선 박항서 감독님 시절에 비해 태극기는 커녕 김상식 감독을 향해 고마워하는 문구가 전혀 보이지 않았다는 것이었죠. 이들이 이런 반응을 보인 이유에 앞서 베트남은 이번 우승을 겪은 직후 매우 당혹스러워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 이유는 다름 아닌 이번 베트남의 우승을 점치는 매체가 자국 매체를 포함하여 단 한 곳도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심지어는 베트남 내부에서도 미쓰비시컵 역대 최대 우승국 태국과 상대가 되겠느냐는 말이 나올 정도였죠. 실제로 경기 전 베트남 매체 브이엔 익스프레스는 베트남은 이십칠 년 동안 태국을 홈에서 이기지 못했습니다는 제목의 기사를 통해 총 스물아홉 번의 경기 중 삼 승 팔 무 십팔 패의 기록을 가진 베트남은 승률이 고작 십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이 의미는 곧 패배 확률이 육십이 퍼센트에 다다른다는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베트남 팀이 트로피를 들어올릴 가능성이 매우 적다 말합니다라며 일찍이 포기한 듯한 말이 공식 언론 매체를 통해 보도될 정도였죠. 그만큼 이번 우승은 매우 이례적이었기에 베트남 현지 언론을 포함 대부분의 외신조차 당혹스러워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의아한 사실은 이번 기적적인 우승 직후 베트남 매체 브이엔 익스프레스에 실린 감독 김상식을 찬양하는 기사가 보도되지 않았다는 것이었는데요. 고작 베트남 감독 김상식은 아세안컵 우승을 이끈 후 힙합 댄스 공연을 하였다며 미적지근한 반응을 보인 게 고작이었죠. 심지어는 축구팬들 역시 매우 차가운 반응. 놀랍게도 그들은 이번 동남아컵 우승을 놓고 김상식 감독 덕분이 아닌 브라질에서 베트남으로 귀화한 응우옌 수언손의 헌신 덕분에 베트남 팀이 태국을 꺾고 우승으로 이끌 수 있었다며 어처구니없는 반응을 보인 것이었죠.
Chúng tôi nhận định là Xuân Son sẽ được đưa thẳng tới bệnh viện và chia tay với bầu không khí sôi động tại sân vận động Rajamangala. Ekip vê tê vê Cup là những phóng viên duy nhất có mặt lúc mà Xuân Son có những chẩn đoán ban đầu cũng như là hướng điều trị tại bệnh viện Samitivej. Và sau khi Nguyễn Xuân Son cũng đồng ý thì lãnh đạo Liên đoàn bóng đá Việt Nam quyết định là Xuân Son không phẫu thuật trong ngày mùng sáu tháng một. Anh sẽ di chuyển cùng toàn đội về nước và sau đó sẽ có những hướng điều trị tiếp theo cũng như là quyết định đâu sẽ là địa điểm mà Xuân Son phẫu thuật.
It's perfect, perfect night for us, For fans, for Vietnam people, everyone.
Uh, even when you are feel painful, but you are still watching uh, what happens uh, during the game. And uh, how do you feel about that?
Just I know the situation. I broke my leg because I see my leg <laughs> broke. Just, uh, yeah, I don't know what to say, but just yeah, I feel just I want to do my team be champion. That's the more important for me now.
It's okay. Uh, stay healthy and be positive. Uh, thank you very much.
Yeah, thank you so much. Thank you.
Thank you. Ngay sau khi nhận thấy là Nguyễn Xuân Son sẽ phải chuyển tới bệnh viện để xử lý chấn thương, việc đầu tiên của ekip vê tê vê Cup là không suy nghĩ một giây nào rời khỏi khu vực tác nghiệp tại sân vận động Rajamangala và làm thế nào nhanh nhất có được tên của bệnh viện. Thậm chí là chúng tôi còn phải sử dụng cả phương tiện của lực lượng cảnh sát, những người làm.
실제로 한 네티즌의 증언에 따르면 베트남 칠 년차 주재원이라는 그는 공식 팬페이지에 우승컵을 전하는 소식은 갱신되고 있으나 김상식 덕분에 이겼다는 댓글은 크게 많지 않다는 충격적인 증언을 하기도 했는데요. 그들은 도대체 왜 김상식 감독을 향해 이러한 반응을 보이는 것일까? 앞선 박항서 감독과의 반응이 대조적인 것으로 미루어 볼 때 어쩌면 베트남 축구팬들 사이에서 이미지가 좋지 않기에 그를 향한 찬양 문구는커녕 태극기조차 걸리지 않았던 것으로 밖에 설명되질 않는다며 이는 그들 사이에서 미처 언론에 공개하지 못한 중대한 사건이 있었을 것이라는 말이 외신 사이에서 떠돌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우선 그가 베트남에서 받는 대우를 살펴보겠습니다. 그의 월급은 이만 달러입니다. 이는 앞서 경질된 트루시에 감독 연봉의 고작 삼분의 일 가격, 박항서 감독의 이분의 일에 속합니다. 사실상 그들은 김상식 감독님을 싼 맛에 쓰는 박항서 저렴이 버전으로 취급하고 있던 것이었습니다. 문제는 이런 상황에서 다섯 번의 A매치에서 일 승 일 무 삼 패라는 초라한 성적표를 받게 되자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경 브이에프에프는 이를 근거로 내세우며 김상식 감독을 향해 연봉 삭감 제안을 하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이러한 연봉 삭감 제안이 외부로 알려지게 될 경우 이미지 훼손을 우려한 브이에프에프 측에서는 언론 매체를 통해 김상식 감독이 베트남 선수들에 대해 매우 악평을 남기고 있다며 없는 말을 지어내어 이간질을 시킨 것이었죠. 실제로 이러한 소식은 지난 오월 국내 언론 매체를 통해 보도되며 많은 한국 네티즌들의 분노를 자아내기도 했죠. 그러나 이들은 짐짓 전혀 눈치채지 못했다는 양 뒤늦은 정정보도를 내며 김상식 감독의 입지를 위태롭게 만들기도 했죠. 그렇게 김상식 감독을 연봉 삭감 내지는 경질시킬 요량이었으나 그가 미쓰비시컵에서 가까스로 우승을 차지하며 앞선 계획들을 무산되자 브이에프에프 측은 매우 떨떠름한 반응을 보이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한편 한 해외 네티즌은 고작 동남아 컵을 우승한 것 치곤 너무 심각하게 들뜬 것이 아니냐며 의아함을 제기하기도 했는데요. 이들이 이같이 환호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미쓰비시컵이란 아세안 축구 연맹 회원국들이 참가하는 축구대회로 이 년에 한 번씩 개최합니다. 이천팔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는 일본의 자동차 제조회사 스즈키의 후원을 받아 스즈키컵으로 불렸으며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일본 미쓰비시전기의 후원을 받아 미쓰비시컵이라고 불리고 있죠.
사실 아시아에서 한국과 일본을 제외하고는 월드컵 최종 예선도 가뭄에 콩나듯 올라오기에 서로 우열을 가릴 기회가 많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미쓰비시 컵은 동남아시아 국가들에게는 서로의 자존심을 견줄 마지막이자 유일한 대회로 그들 사이에서는 더 이상 물러설 데가 없는 낭떠러지였죠. 그렇기에 마치 월드컵이라도 우승한 양 크게 들떠있는 베트남 시민들이었습니다.
Ôi, đông quá anh ơi. Ôi, đông quá.
Đây là ở khu vực hầm Kim Liên.
이 챔피언십에는 냉정하게 말해 수원 손의 공이 크다. 손은 토너먼트에서 최고의 선수가 될 자격이 있다. 열 명의 푸엉즈 부처와 주 보살들이 수원 선이 빨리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모든 베트남 팬들은 그러기를 바랍니다. 수원 손티엔 린, 꽝하이, 응곡광과 함께 공격할 계획을 세울 수 있었던 건 김상식 감독에게 매우 행운이었을 것이다. 사실 따지고 보면 박항서 감독 역시 그렇게까지 훌륭한 전술을 가지고 있지는 않았다. 선수 몇 명을 교체하고 나니 이런 결과를 얻는 걸로 보아 그동안 감독 문제가 컸다고 분명히 말할 수 있다. 라고 말했습니다. 박항서 시절로 돌아간 것이 아닙니다. 한국인 감독이 돌아온 것일 뿐이죠. 김상식 감독을 찬양하기는커녕 자화자찬하기 바쁜 베트남에게 김상식 감독이 베트남 생활을 정리하여 본때를 보여주었으면 한다는 소식 전하며 이상 궁금해요 해외 반응이었습니다.